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에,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십삼일입니다. 그 저는 지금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상토를 섞어 가지고 이 참깨 씨앗을 파종을 하려고 백이십팔 구에다 이렇게 트레이에 싹 상토를 담았어요. 이제 담을 때는 이 트레이에 이 담기 전에 상토 그 에다가 이 리도밀 골드 이것도 뿌리고, 또 입고병약, 잘록병, 아, 잘록병약, 이 가지란 요것도 넣고, 또 후론사이드란 게 이게 참깨 역병, 역병도 있습니다. 참깨 역병, 여기 보시면은 참깨 역병, 그래갖고 이것도 넣고, 그리고 랜드콘 입제라고 이거 밝은제 이것도 넣고, 그래 가지고 지금 다 물을, 예, 상토 한 포대에 이 조로 있잖아요. 이게 십 리터 조로인데요. 이걸로 한, 한 개씩 상토 한 포에 한 개씩 넣어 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지금 오늘 총 현재 담아 놓은 게 팔십 판을 담아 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상토를 지금 담아 놓고 씨앗 파종을 하는 도중에 너무나 좋아 가지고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 우리 고흥지역에는 참깨 종자를 거의가 이렇게 파종을 해 가지고 안 심거든요. 마늘 캐기 전날, 예, 그냥 마늘 위에다가 마늘밭에다 뿌립니다. 뿌려. 뿌려 가지고 그 저것을 마늘을 뽑으면서 마늘 뽑은 사이에 참깨씨가 들어가고 나면은 그것을 두 번, 세 번, 뭐 세, 네 번, 다섯 번 앉아서 쪼그려 엎드려서 다 솎아내요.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안 하고 이렇게 일 차로 지금 한 삼십 판 이렇게 파종을 해놨는데요. 이거 처음에 파종할 때는 손으로 일일이 한 개, 두 개, 아니, 세 개, 네 개씩 손으로 넣었어요. 그런데 너무나 막 힘들고 너무 힘들어 가지고 착안하고 한 것이 제가 그, 저, 저, 딸기 따라 한 개에 상토 한 개에다가 제가 그 거석을 넣습니다. 저거 씨앗을 한 두 숟가락 정도 넣어 가지고 골고루 섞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 트레이에다가 상토를 이렇게 채워 이렇게 넣어 놓고 위에서 빵 대갖고 꽉 누르면 이렇게 자국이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여기에다 뿌리고 그러고 상토를 덮어갖고 있는데 너무 얕게 묻혀 가지고 잘록병도 많이 와버리고 그래가지고 고심 끝에 또 이걸 영상을 올려서 왜 이렇게 잘록병 오느냐 이런 거 이제 문의를 했더니 정읍에 사는 김준식이라는 후배가, 아는 후배가 형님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참깨 씨앗 파종기가 있으니까, 자기한테가 있으니까 이걸 좀 보내드릴 테니까 이걸로 한번 해 보십시오 해서 그럼 좋다 그래갖고 받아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너무나도 편하고 요즘 고인건비에 인력난에 난리판에 진짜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참깨, 이거 영웅 참깨인데요. 씨앗이 이렇게 돼 참깨판에 여기다 넣으면은 얘가 그냥 이렇게 보통 보시면은 네 개에서부터 많게는 여섯 개, 일곱 개까지도 들어갑니다. 더 이상은 안 들어가요. 일곱 개 이상은 거의 없고 보통 네 다섯 개가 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너무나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 아직 이 기계 가격이 이게 그냥 파종기 가격인데, 아, 저 파종기인데요. 이 가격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여기 이제 영상 찍어 찍고 나서 이분한테 여기 그 전원포트 여기 파종기 여기 있잖아요. 공일공 삼사일이 이사일이 이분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도 될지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올린, 그리고 이 가격이 얼마인가 한번 물어보고, 그래갖고 오늘 저는 한 개 구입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 계시면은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너무 고생하지 말고 간단하게 빨리 한번 구입해 놔두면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몇십 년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모르신 분들은 제가 이 영상에 이거 올려놨으니까 이 스티커에 전화번호도 지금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놨잖아요. 전원포트 이 파종기 이거 이게 업체 그 사장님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저는 이 차, 이 포트가 지금 참고로 그 저겁니다. 그 뭐냐라면은 이 옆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백이십팔 구 대파. 그런데 이게 그, 아, 이, 이 판이 이게 구멍이 사 밀리미터짜리, 백이십팔 구 사 밀리미터짜리래요. 그러니까 사 밀리미터짜리가 얼마냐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코팅 종자는 오 밀리미터짜리를 써야 된답니다. 코팅 종자를 할 경우에. 그런데 이걸로 하면은 대파, 아, 이제 대파라든가 참깨씨라든가 또 그 들깨씨라든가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코팅 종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코팅 종자도 가능할 것도 같고, 그래서 이걸로 하니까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한번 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팔십 판, 저희가 한 백 판 정도 넣을 예정인데요. 지금 현재 팔십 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담아놨는데 일부 여기는 파종을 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한쪽에다 쌓아놨다가 한 이틀 쌓아놓으면은 이제 씨가 올라오면은 보통 한 삼, 사 일 올라오거든요. 좀 깊이 넣으면은 이것을 이제 이렇게 쌓아서 햇빛 안 보게 암흑으로 해서 덮어 놓으면은 한 이틀 정도면은 삼 일 정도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했으니까 내일 모레쯤에 저녁에나 펼쳐 놓고 이제 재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참깨 재배하는 방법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금 이게 씨앗이 들어간 상태거든요. 이게 여기에다 이제 이 상토를 덮으면 돼요. 이렇게 상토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딱 덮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덮어버리면은 아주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사람은 예전 속담에 자꾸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단 말이 틀림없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 참깨고 모든 농산물이 이제 고령화로 되다 보니까 주로 수입에 의존해 갖고 많이 시중에 소비자분들한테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할아버지 아버지 때에서 농사짓던 그런 참깨 맛, 참기름 고소한 맛, 이런 맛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도촌놈은 힘들더라도 조금 고생을 해서라도 재배를 해서 직접 재배를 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그리고 건강상에 안 좋은 분들에게 예, 공급을 해드리려고 이 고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참깨 농사를 조금이라도 해보실 분들은 그 들여다보고 뭐 몇 시간씩 하지 마시고 그 골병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남도촌놈 여러분과 같이 하는 농사꾼입니다. 장사꾼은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사꾼의 말을, 경험자들 말을 듣고 농사를 지시면은 어딘가 모르게 편한, 편하고 경비절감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남도촌놈 유튜브를 자주 영상에 확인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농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정보가 올라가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구독해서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